안녕하세요. 탁갤러리입니다. 팔월 일일 영탁씨의 두 번째 정규 앨범 폼의 발매를 앞두고 현재 앨범의 예약 판매가 인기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약 판매는 앨범 발매 전날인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미리 예약 판매하는 것을 말하며, 이는 앨범 발매 후 일주일까지 집계되는 초동 판매량에 포함됩니다. 앨범 초동 판매량은 앨범 성공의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되고 음반 성적에도 반영되어 음악 순위 프로그램이나 시상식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. 현재 영탁씨의 제이 집 정규 앨범을 기대하는 네 사람들이 예약 판매에 많이 참여하고 있으며, 특히 공동구매를 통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핫트랙스, 모켓샵, 케이티타운포유에서 주로 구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약 판매 열흘째가 되는 칠월 십육일 두 시 현재 핫트랙스의 가요 앨범 판매 실시간 차트에서 FORM, 포토북 버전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FORM 디지팩 그레이, 블루 두 세트 버전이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핫트랙스의 포토북 버전 공동구매 가격은 만 팔천육백 원으로 일반 가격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삼천칠백 원이 저렴하며, 디지팩 버전은 만 천이백 원으로 일반 가격 만 삼천사백 원보다 이천이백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공동구매 할인가를 제공하는 케이타운포유에서도 영탁씨의 앨범 FORM 예약 판매가 순조롭게 진행되어 칠월 십육일 두 시 현재 앨범 판매 순위 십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공동구매 할인가를 제공하지 않는 예스이십사 시에서 영탁씨의 앨범 폼의 판매 순위는 칠월 십육일 두 시 현재 포토북은 십 위, 디지팩은 십삼 위이며 알라딘에서는 포토북이 십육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네 사람들은 공동구매 할인 가격과 포토카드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는 핫트랙스에서 가장 많이 예약 주문하는 것 같습니다. 올해도 초동 판매량에서 좋은 성적을 달성해 대한민국 음반 판매량 공식 집계 회사인 한터 차트에서 증정하는 골드 인증패 또는 그 이상의 인증패 수상도 기대해봅니다. 감사합니다.